사람 이름 몇 명?
데이비드.
어, 존슨까지. 오케이. 이 사람 두 명이요. conduct. 한 실험을 했습니다. 이거 do의 그냥 고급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돼. 하다, 실행하다, 실험을 했다. To study, 연구하기 위해서 교수 환경, 가르치는 환경, 교수 환경을 연구하기 위해서 그 환경에서는요. 관계부사니까 다시 주어 동사 나올 수 있지. 5학년과 6학년 학생들이요. 지시를 받는데. 학생들이 지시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실험 안에서 지시를 받는 거예요. 이거 수동태 나와야 돼요. 뭐 하라고 지시받는지 to부정사 이하로 연결되어 있지. 상호작용하라고 한 토픽과 주제에 대해서. 지금 40번 해석하면 그룹이 몇 개 나오냐?
한 5개?
웃기지 마. 두 개, thank you.
어, 2개.
자, 그룹 두 개가 나오는데 그럼 여기 차이점을 잘 봐야 되겠지. 그룹 A, B. 일단 첫 번째 그룹에서는요. 자, 토론이요. 유도되어진대. 여기도 수동태. 여기 수동태 봐셔요. 약간 많이 나와요. 자, in a way 방식으로. 근데 어떤 방식? 여기 that은 무슨 that일까? 뒤에 주어 없네. 앞에 명사 있네. 무슨 that?
플러스.
반대.
오케이, thank you. 반대죠. 자, 합의에 이르는 방식으로 유도된다. 즉, 그룹 A는 한 토픽이 지금 던져지잖아. 똑같은 내용으로 일치가 돼야 돼. A가 답이야. 그럼 다들 동의하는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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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A가 답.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룹 A는 다 동의하는 그룹. 그럼 여긴 뭐겠어? 반대니까.
비동의.
비동의겠지. 합의를 이루지 않는 그룹이겠지. 아닌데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이렇게 가는 거야. 한 주제에 대해서. 여기까지 괜찮죠? 자, 내려볼게요. 자, 두 번째 그룹에서는요. 거의 추측이 되잖아. 하나는 합의를 이루고. 그럼 두 번째 그룹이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 그룹에서는 그 토론은 설계되어졌어. 여기도 수동태인 거 이해되지? 주어가 사람이 아니라 토론이니까 토론이 설계되어진다. 어떤 식으로? 만드는 식으로. this네 의견 불일치. 의견 불일치를 만드는 식으로 설계되어집니다. 뭐에 대해서? 올바른 대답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다양한 답이 나오는 거야. 다양한 답. 사람마다 달라. 자, 주어 찾아볼까요? 다음 문장.
Student.
Thank you. 동사.
Easily reach world.
골라. 하나, 하나.
Wall.
동사.
Reached.
진짜?
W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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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l.
Where.
Interested.
성빈이 thank you.
Wall이에요?
오, 왜냐면 여기 who 있어서. 관계대명사 안에 동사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해됐어? 소괄호. 합의에 쉽게 이른 학생들은요. 자, A그룹일까 B그룹일까? 첫 번째 그룹, 두 번째 그룹?
A.
그치? 여기 학생들 합의에 이른, 쉽게 이른 다다른 학생들은 이거 첫 번째 one 그룹 얘기하는 겁니다. 이 학생들은 어머, less, 덜 흥미가 있대. 토픽에. 그리고 공부하는데 덜 공부하는 거야. 이게 합의에 이르는 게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아. 여기까지 읽어보니까. 그리고 덜 방문하는 가능성이 있대. 덜 방문하더래. 도서관에 뭐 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정보를 얻기 위해서. 아, 이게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답을 유도해서 동의를 이루게 하는 게 좋은 건 아니구나 알 수 있는 거지. 그럼 이게 좋더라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자, 내려볼게요. 여기 though는요 세모 안 할 거예요. 지금 여기 쉼표 쉼표 사이에 껴있죠? 얘 however이랑 똑같은 역할이에요. Though가요 접속사도 있지만 그냥 부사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뜻이야. 그러나, 하지만. However랑 위치도 비슷하지. 주어 동사 사이에 이렇게 잘 박혀 있잖아. However도 맨 문장 앞에 나오는 경우 거의 없지. 이렇게 중간에 등장하죠. 하지만 가장 눈에 띄는 차이는 드러났어. 어, 여기도 수동태네. 수동태 but. 가장 눈에 띄는 차이는 드러났습니다. 주어가 동사였을 때. 접속사 나오니까 주어 동사 또 나올 수 있죠. 선생님이 보여줬을 때 특별한 영화를, 뭐에 대해서? 토론 주제에 관한 영화를 보여줬을 때 드러났습니다. 근데 이거 언제 보여줬냐면 점심시간 동안에. 얘도 전치사 뭐뭐 동안에. 오직 18%의 합의에 이른 그룹이 점심시간을 미스, 놓쳤대. 빼먹었다는 소리야. 뭐 하기 위해서? 그 영화를 보기 위해서. 그러나 지금 여기는 첫 번째 그룹 얘기하는 거지? One group. 여기는 second 얘기하는 거죠? Second group. 그러나 45%의 학생들, 의견 불일치 그룹에서 나온 45%의 학생들은요, stayed 머물렀대요. For the film 그 영화를 위해서. 지금 수가 보면은 조금 차이가 나죠. 합의에 이른 학생들은 밥 안 먹고 궁금하니까 18명이 남은 거고, 지금 각자 답이 달랐던 그룹의 학생들은 점심시간도 빼먹고 점심시간에 놀 수 있는 뭐 놀이터라던가 그런 거 빼먹고 그냥 그 영화 보려고 앉아 있는 거야. 이해됐어? 이거 차이도 봐야 돼. 그 다음에 last. 자, 이거 무슨 뜻?
갈증.
오케이, 갈증. 이거 물에 대한 갈증 아니죠? 뒤에 나왔지. 지식의 차이를 채우고자 하는 갈증. 어디가 가장 크겠냐? 추측해봐. 어디가 크겠어? A그룹이겠어? B그룹이겠어? 답을 알고 싶다. 어디가 더 그 갈망이 크겠어요?
B.
B겠지. 왜냐? 내가 말한 거를 애들이 동의를 안 해주잖아. 답이 지금 각자 따로 놀잖아요. 그럼 내가 맞는지 궁금할 거 아니야. 이해됐어? 지식의 차이를 채우고자 하는 갈증. To find out, 찾기 위해서 who was right, 누가 맞는지. 그러니까 여기가 who가 누가지? 누가 was right, 누가 맞는지. 어디 내에서? 그룹 내에서. 누가 누가 그 답이 맞는지 이 지식의 차이를 채우고자 하는 갈증은요. can be more powerful. 여기 중요하지? 더 강력하더라. 뭐보다? 점심시간에 누릴 수 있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Than 뒤에는 누릴 수 있는 것들. 예를 들어 슬라이드, 뭐 미끄럼틀이라던가 정금질에 대한 그 정글짐에 대한 갈망보다 이 지식을 채우고자 하는 갈망이 더 크더라. 여기 별표 두 개 하고 마무리할게요. 끝.